네, 소통의 기술 완소남 유경철 대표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소통과 공감 대표 유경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어떤 내용으로 얘기를 좀 나눠볼까요?
예, 오늘은 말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예, 효과적으로 말하는 방법도 다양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예.
오늘은 이제 비폭력 대화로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네, 비폭력
예,
비폭력.
대화.
네.
네.
그렇죠. 비폭력 대화를 시작한 마셸 로젠버그라는 박사님이 있는데요.
네.
그분은 말하기를 연민의 대화, 삶의 언어라고 불렀습니다.
네.
비폭력이란 이제 간디의 아힘사 정신에서 나온 것으로 우리 마음 안에서 폭력이 가라앉고 또 우리의 본성인 연민으로 돌아간 자연스러운 상태를 말하는 것인데요.
네.
이 비폭력 대화에서 이 로젠버그 박사님은요, 우리가 대화할 때 쓰는 말과 말하는 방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고 비폭력 대한 말하기 방법에 대해 연구하기 시작했거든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대화를 한다는 것은 자신의 욕구와 타인의 욕구를 충분히 의식하면서 대화를 하는 것인데요.
네.
모든 사람들은 같은 욕구를 공유하고 있고 그 에너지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모델은 이제 관찰, 느낌, 욕구, 부탁 이 네 가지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음.
네.
네. 로젠버그의 말하기 모델, 관찰, 느낌, 욕구, 부탁.
음.
자, 그러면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 들어가 보죠.
네.
먼저 관찰.
네네.
네.
네. 먼저 관찰인데요. 어, 관찰은 있는 그대로 보고 듣는 것입니다.
네.
상대방의 행동을 보고 내가 알고 있는 사실을 기반으로 확인하고 알아차리는 건데요. 이것은 이제 평가와는 좀 구분되는데, 평가를 한다는 건 내가 상대방의 행동을 봤을 때 그것이 좋은지 나쁜지 등을 내가 느끼기 때문에 나의 감정과 의견이 개입하게 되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제 관찰은 있는 그대로 상대방을 보고 듣는 것이에요.
네.
나의 관점이나 생각이 개입될 여지가 없는 거죠.
객관적으로. 네.
네네. 그래서 기존에 갖고 있는 선입견을 모두 버리고 그냥 그 사람이 행동한 것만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음.
네, 따라서 관찰은요, 최대한 객관적이고 냉철하게 해야 하며 자신의 생각이 들어가는 순간 관찰은 제대로 안 되는 거죠.
네. 근데 참 이게 어려워요.
어렵죠. 예.
예.
어, 자, 그럼 두 번째는 뭔가요?
느낌?
그렇죠. 느낌이에요.
네.
네, 느낌은 이제 우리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반응인데요.
예.
어, 내가 관찰한 것이 나의 느낌으로 어떻게 느꼈는지를 알면 됩니다.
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서운한지, 화가 났는지, 슬펐는지 이런 것들이 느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건 내가 생각한 것과는 좀 구분을 해야 되는데요.
네.
생각은 느낌을 온전히 표현할 수 없고 내가 떠올린 표현입니다.
네.
그래서 느낌을 온전하게 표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데요. 머릿속의 생각이 아니라 그 상황에서 내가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하죠.
음.
네.
그래요.
이거 정말 잘 구분해야 되겠네요. 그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자, 그러면 세 번째는 욕구 맞죠?
네.
예.
욕구는 이제 느낌의 원인을 알아차리는 겁니다.
네.
예, 내가 느꼈던 것의 욕구가 무엇인지를 명확히 알아야 상대방에게 내가 원하는 것을 설명할 수 있잖아요.
네.
예.
예, 그래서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는 내가 어떤 욕구를 가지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알아차리는 게 중요한데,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을 모르고 이야기를 하면 나중에 진짜 원하는 것을 충족시켜주지 못했으므로 더 나쁜 결과가 올 수도 있어요.
음, 네.
음.
네네.
그래서 내가 그 사람과의 관계와 대화에서 느꼈던 느낌과 욕구를 명확히 알아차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래요.
네.
역시 소통은 상대방의 욕구를 제대로 알아채는 게 너무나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자, 마지막 네 번째가 부탁이었어요.
네, 맞습니다. 예, 부탁은 상대방에게 연결을 시도하는 건데요.
예.
이제 부탁을 할 때는 구체적이고 긍정적이면서 의문형으로 해야 합니다.
네.
연결을 하거나 행동을 부탁할 수 있는데 강요와는 좀 구분이 되거든요.
예.
내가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부탁이라면 강요는 내가 상대방을 억압하며 강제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네. 네.
그래서 부탁은 상대방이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자신의 한 행동에 대해서 생각하고 상대방이 요청한 것에 동의했을 때 그것이 받아들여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또한 강요하듯이 단답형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의문형으로 상대방이 결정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는 것도 중요하죠.
네네.
예, 그랬을 때 말을 듣는 사람은 스스로 그 말의 의미를 깨닫고 옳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거죠.
음. 오대욱 씨 이거 좀 도와주세요.
네.
이게 아니라 오대욱 씨 저한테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부탁이지.
뭐 오히려 이렇게 이제 의문형으로.
네,
음.
네.
맞습니다.
도와 네.
그렇게 하는 게 좋죠.
잘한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어, 오늘 저기 마지막 그 상황까지 이야기를 들으면 좋을 텐데 시간 관계상 대표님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그러시죠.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비폭력 대화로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네.
아. 그래요.
관찰, 느낌, 그리고 욕구, 그리고 네 번째가 뭐였죠?
음. 네. 음, 네 번째가 부탁.
네, 부탁.
음.
예, 요렇게.
네.
음.